저는 양반집 첩으로 들어왔으나 행복한 날을 꿈꾸던 제 생각과는 달리 본부인의 행태에 치를 떨었습니다. 사실 저는 본부인보다 예뻤기에 서방님의 사랑을 독차지했으나 열등감에 휩싸인 본부인은 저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끼던 여종 정자는 가만히 있으면 만만하게 본다면서 더는 물러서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었지요. 저는 아침마다 안방에 있던 본부인에게 문안을 드리러 갔습니다.
마님? 간밤에 안녕하셨습니까?
서방님이 지난밤에 거기서 잠을 잤다지. 불려우 같은 것.
제가 그렇게 오지 마시라 마다했는데 그렇게 싫다는데 오셔서 제게 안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라? 내 년이 지금 나를 농락하는 것이냐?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마님? 감히 천한 제가 어찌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소문이 사실인지요?
무엇이 말이냐?
무당을 시켜 굿까지 했다지요. 제가 급사하는 굿을 말입니다.
용케도 알았구나. 알면 그 뜻에 따르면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 더 오래 살고 싶네요.
내 년이 이곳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모든 게 화목하였다. 내 년이 모든 사단의 원흉이야.
서방님이 밖으로 도는 걸 남 탓을 하시니 아직도 뭘 모르시나 봅니다.
지금 나를 능멸하는 것이냐?
서방님이 제게 와 이러더군요. 나만 보면 불끈불끈 힘이 솟는다고 말입니다. 세우지도 못하는 여인이 어디 처 자격이나 있습니까?
제 말에 격분했던지 마님이 제 뺨을 때렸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선다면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물거품이 된다고 여겼습니다. 해서 뺨을 얻어맞았음에도 마님을 매섭게 노려보았습니다.
참으로 고약한 년이로구나. 어디서 그런 눈을 뜨는 것이냐?
어디서 서방의 사랑을 듬뿍 받는 첩의 뺨을 때리는 것입니까?
뭐, 뭐라?
마님은 말에서 밀리셨는지 답답한 가슴만 쳐대며 그 어떠한 반박도 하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속이 후련했습니다. 저도 마님에게 손찌검할 수도 있었으나 참았습니다. 어쨌건 이곳에서는 아직까지 저보다 서열이 높았으니까요. 그날 밤이었습니다. 퇴청했던 서방님이 제 처소로 들어오셨습니다. 서방님은 제 얼굴을 보시더니 깜짝 놀라셨습니다.
부인? 얼굴이 이게 무엇이오?
마님께서 저를...
저는 닭똥 같은 눈물을 훔쳤습니다. 제가 살려면 서방님을 이용해야만 했습니다. 사실 마님에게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아들이 있었다면 이렇게 꼴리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 저에게는 아들이 필요했습니다.
허참 이 사람이.
안 됩니다. 마님을 용서하세요. 서방님께서 마님께 잔소리를 퍼부으시면 마님께서 저를 괴롭히실 겁니다.
내가 참으로 미안하구려. 내 사죄의 의미로 자네에게 한 가지 선물을 주려는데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아들을 원합니다. 서방님을 빼닮은 아들만 있다면 인연 죽어도 소원이 없겠습니다.
아들이라.
서방님은 사내구실을 제대로 못하는 분이었습니다. 정작 본인만 이것을 모르고 있었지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그 기분이라도 맞춰주어야 씨를 받을 확률이라도 높일 수 있겠지요.
이 나이에 어찌 아들을 볼 수 있겠느냐? 곤란하구나.
서방님이 인연에게 씨만 뿌리소서. 싹을 틔우는 건 밭이 할 일이 아니옵니까?
말하는 게 참으로 재미지구나.
예, 제가 서방님을 승천시켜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라지나 마시어요.
그렇게 저는 서방님이 뿜어내는 씨앗을 받아들였습니다. 후로 저는 매일 절에 다니며 정성을 올렸습니다. 저는 낮이고 늦은 밤이고 절을 찾았지요. 그런데 종 하나가 이런 저를 이상하게 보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마님이 아끼던 오른팔이기도 했습니다.
둘째 마님, 너무 출타가 잦으신 거 아니옵니까?
참으로 건방지구나. 감히 종년 주제에 어디서 이래라 저래라 참견인 것이야.
마님께서 아신다면.
저는 버릇없는 종년의 뺨을 때렸습니다.
내 주인이 나를 무시한다고 너까지 나를 무시하지는 말거라. 앞으로 편하게 살고 싶다면 조용히 있는 게 좋을 것이다.
어찌나 강하게 나갔던지 해당 종년은 눈물만 흘리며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후로 저는 절을 빼지 않고 다니며 계속해서 정성만 올렸습니다. 삼신할머니께서도 제 간절함을 알아주신다면 분명 아들을 주리라 믿었습니다. 그렇게 달포가 지났습니다. 제가 입덧을 시작했지요. 집을 다녀간 의원도 분명 임신이라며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부인, 정말 내 아이를. 이런 경사가 있나?
서방님께서는 너무나 기뻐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하였소.
이게 다 서방님의 복이십니다. 어찌나 씨가 좋던지 황망한 밭에서도 싹이 나더이다.
여봐라. 앞으로 너희들은 둘째 부인이 조심하도록 집안일을 세심히 살펴야 할 것이다.
아이가 들어선 저의 입지는 집안에서 권위가 높아졌습니다. 여기에 아들까지 낳는다면 제 팔자는 그대로 꽃길이었지요.
그런데 문제가 터졌던 건 그때였습니다. 본부인이었던 마님이 제 임신에 갑작스러운 제동을 걸어왔습니다.
정말 그이의 아이가 맞더냐? 솔직하게 말하거라.
무슨 뜻입니까? 그럼 서방님 아이지 누구 아이입니까?
고얀년. 내가 내년의 비밀을 모를 줄 알고. 그 사람은 밤일이 안 된 지 꽤 되었다. 그런데 내가 그분을 일어서게 만든 것도 모자라. 씨까지 받았다고. 그걸 날더러 믿으라는 것이냐?
저는 순간 뜨끔했으나 모른 척 시치미를 뗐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십니까?
기도를 드리러 절에 갔다지. 그곳 다니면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닌 게냐.
이젠 하다 하다 그런 망측한 소리까지 하시는 겁니까? 누가 들을까 겁나네요.
그이가 너를 언제까지 믿을 것 같더냐.
그래서 어쩌자는 겁니까? 제가 그렇게 두렵습니까? 혹여나 아들이라도 낳을까 봐?
오늘까지만 웃어두거라. 며칠 뒤부터는 지옥을 맛볼 것이니.
저는 본부인을 만만하게 보았습니다. 전연이 일을 크게 만들어봤자 거기서 거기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방심했던 게 오산이었습니다. 집으로 용한 무당이 찾아와 제 서방님을 보시더니 다짜고짜 이러시더군요.
이 집의 주인이 바뀌었구나.
무당을 유심히 보시던 서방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시오?
이 집에 첩이 하나 있질 않소?
그렇소만?
그것이 요물이요. 다른 놈과 굴러먹더니 아예 가문의 성을 바꾸려고 작정을 하였소.
뭐라? 이게 무슨 경망스런 말이오. 증거라도 있습니까? 느닷없이 이러는 건 내 입장에서 미쳤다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지.
박수무당은 부채와 방울을 들고 흔들더니 이내 서방님을 보며 이리 말했습니다.
첩의 베개를 들춰보시면 솔방울이 나올 것입니다.
솔방울?
솔방울은 사내의 양기를 죽이고 가문을 망하게 합니다.
나보고 첨을 의심하란 말이오? 거짓이면 어찌할 것이오? 책임질 수 있소?
제 목숨을 내어놓지요.
저는 몸을 눕힌 채 쉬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방문이 열리더니 서방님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마님이 따라 들어왔지요. 서방님은 다짜고짜 저희 베개를 빼앗더니 그 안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하십니까?
서방님은 말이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그가 낯설다는 걸 느꼈습니다. 잠시 후 베개에서는 솔방울이 무더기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사실 이것은 제가 임신을 위해 집어넣은 것이었습니다. 이게 걸렸다는 걸 보니 확실히 용하긴 용한 무당 같았습니다.
이게 무엇이더냐?
저도 그게 무엇인지 모른다는 의아스러운 표정만 연기했습니다. 무조건 오리발만이 살 길이었지요. 서방님은 말이 없던 저만 보시며 자꾸만 언성을 높였습니다.
이게 무엇이냐고 묻지를 않더냐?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 다그치시니 무섭사옵니다.
정말로 이게 무엇인지 모르는 것이 맞느냐?
예.
그때였습니다. 마님이 저와 서방님 사이로 껴들더니 저를 보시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요망한 년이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장 요절을 내야 합니다.
오해십니다. 저는 정말 모르는 일이옵니다.
내가 이러고도 살아남을 듯 싶었더냐?
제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러시는 것입니까?
무당이 그러더구나. 내년이 다른 놈과 굴러먹고 임신을 하여 이 집안의 씨를 갈아치울 생각이라고 말이다. 이래도 발뺌할 것이냐.
저는 그런 적이 없사옵니다. 억울합니다.
최근은 절에 다녀왔지. 참으로 정성이 지극하더구나. 절 핑계로 외출하며 무슨 짓을 하고 다닌 게냐. 솔방울까지 베개에 넣어놓고 잘 수가 있는 것이냐.
절은 하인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들에게 물어보면 될 것이옵니다.
내년과 기방에 있을 때부터 붙어먹던 걸 어찌 믿고.
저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이 상태로 마님과 대화했다간 말릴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러니 이쯤에서 화제를 어떻게든 바꿔야만 했습니다. 순간 제 머릿속에는 번뜩이는 뭔가가 스쳐 지나갔지요. 저는 서방님을 보고서 이리 말했습니다.
서방님? 오른쪽 발바닥에는 붉은색 반점이 있으시지요?
그렇지.
이 집 도련님 발바닥에도 붉은색 반점이 있으십니다. 만약 앞으로 태어날 아이에게 붉은색 반점이 없다면 제가 죽음으로 사죄하겠습니다.
뭐라?
대신 한 가지만 약조해 주십시오.
그게 무엇이냐?
제가 붉은색 반점이 있는 건강한 아이를 출산하거든 저를 능멸한 본부인과 저 무당놈을 엄히 벌하여 주실 수 있으십니까?
서방님은 잠시 생각하더니 저를 보며 이리 답해왔습니다.
좋다. 너의 의지가 확고한 걸 보니 우선 믿어보기로 하마.
서방님은 나갔고 저는 마님과 단 둘만이 남아 남은 대화를 마저 이어갔습니다.
참으로 끈질긴 년이로구나.
마님께서 이렇게 나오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도 이렇게 된 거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쯤에서 끝났으면 죽음은 피했을 텐데. 참으로 안타깝구나.
누가 죽을진 더 있어봐야지요. 앞으로 열 달은 불안함과 씨름해 보십시오.
지 같은 년. 진실은 언젠가 승리하는 법이다.
살아남은 자가 강한 법이고, 살아남은 자가 진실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마님은 저를 쥐새끼라 욕하시더니 그대로 나가버렸습니다. 어쨌건 저는 열 달이라는 시간을 벌어 안도의 한숨부터 내쉬었습니다. 이제 한시도 안심하지 말자고 여겼습니다. 그렇게 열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건강한 사내아이를 출산했지요.
반점이, 붉은 반점이 있더냐.
예, 마님. 붉은 반점이 있사옵니다. 정말 경하드리옵니다.
여종 정자는 분명 붉은 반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서방님도 태어난 사내아이를 안아보며 기뻐했지요. 이 기쁨을 맛볼 때까지 그 열 달은 엄청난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서방님은 멍석과 몽둥이를 준비한 채 마님과 박수무당을 붙잡아 드렸습니다.
부인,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서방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전연이 간사한 수작을 부린 겁니다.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했구려.
제발 정신을 차리소서. 전연에게 노란한 것입니다.
그 입 닥치시오. 우리 가문의 핏줄을 낳은 여인이오. 하마터면 그대의 간사함에 속아 내 손으로 내 자식을 죽일 뻔하였단 말이오. 여봐라. 저 박수무당을 멍석말이하여 도성 밖으로 쫓아내고 저놈이 갖고 있는 법당도 불태우거라. 저런 쓰레기는 무당이 될 자격도 없느니라.
그러자 박수무당은 여전히 반성하지 못한 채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제가 틀릴 리가 없습니다.
그렇게 박수무당은 멍석말이를 당한 채 두들겨 맞았습니다. 서방님은 박수무당을 죽지 않을 정도로만 패고 패고 팼지요. 마님은 그런 박수무당을 본 채로 가만히 앉아만 있었습니다. 모든 게 허무하게 끝났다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그렇게 박수무당은 끌려나갔고 서방님은 저를 보며 이렇게 물어왔습니다.
부인을 어찌하면 좋겠소?
내쫓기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괜찮겠소?
그래도 이 집 장남의 어머니가 아닙니까? 이럴 때일수록 덕을 베푸셔야 합니다.
그래 그래. 어찌 그대는 그렇게 마음까지 고운지. 내가 아끼는 둘째 부인이 우리 본부인을 용서하라니 그렇게 하겠네. 이제부터 이 집의 둘째 부인이 첫째 부인이 되고 첫째 부인은 첩으로 그 위치를 바꾸겠다.
다음 날이었습니다. 서방님은 임금님이 기우제를 올리러 지방으로 내려가 그를 따라 며칠 집에 들어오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부인, 내가 없는 동안 이 집을 잘 지켜주시오.
걱정하지 마시고 무탈하게 다녀오십시오.
그럼 엿새 뒤에 봅시다.
잠시 절에 다녀와도 되겠는지요?
무슨 일로?
아이의 건강과 다가오는 백일을 위해 정성을 들이러 가려고요.
당연하지. 이제는 그대가 뭘 해도 믿을 것이오.
그렇게 저는 제가 아끼는 하인 정자와 함께 절로 향했습니다. 한참을 걷고 걸었더니 저 앞에 한 사람이 보였습니다. 주변은 잔뜩 우거진 소나무로 가득했고 바닥은 떨어져 있던 솔방울로 번잡스러웠지요.
저 왔습니다.
왔는가? 참으로 오랜만일세. 이게 몇 달 만인가?
보고 싶었소.
저는 미친 듯 보고 싶어 곧장 그의 품으로 달려가 안겼습니다. 이 남자는 속세와 연을 끊고 출가한 사내였으나 그건 어디까지나 자기 말이었지. 실상은 여자를 너무나 잘 다루고 해박한 지식까지 보유한 선비였지요.
자, 내 처소로 가시게.
그 선비의 오른쪽 발바닥엔 붉은색 반점이 있었습니다. 씨가 없는 서방님의 아들을 얻기 위해 고르고 고르던 사내는 등잔 밑이 어둡다고 가까이 있었고, 그렇게 심술고약했던 본부인을 밀어낸 저는 이 비밀만 들키지 않는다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